여기 여기 어, 어, 어.
여기 냄새 나네.
네네.
뭐야, 나 터지는. 일회용 접시 있는 게 그릇인데 이게 뭔 얘기?
늘려야 돼. 고맙습니다.
나, 나, 나.
이렇게 와주시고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아, 여기구나.
복지관이 먼저 문을 닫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찾아가는 서비스로 말벗 안부 서비스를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음, 저희가 도시락 지원, 환경정비 서비스, 그 다음에 말벗 안부 서비스, 그리고 또 이제 저희 봉사자들 간에는 이제 이렇게 봉사활동도 하지만 돌봄을 통한 교육활동도 진행하면서 일자리 창출 마련까지 하고 있어요.
참 급한 사람들, 정말 이런 분들은 정말 이렇게 좀 딱 해갖고, 그러면 하고 이빨 치아도 이분들은 좀 해줘야겠다 그러면 빨리 해갖고 연락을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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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내가 빨리빨리 해갖고 조치를 취해드릴게요.
음.
잘 갔다 오셨어요?
저,
아이고!
아이고.
아,
없으면
들어오셔야 먹어요. 얼른 들어오셔야 이거 첫
아, 난 부표도 싫어.
이거 여기서 지금 이걸 해야 돼가지고
야, 나 닭발 좋아. 아니, 우리 같이 봉사활동해요.
아, 아유, 올 한 해 진짜 어려운 걸음, 걸음 진짜 우리 약자하고 동행 이렇게 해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진짜 너무도 감사하고 여기 있는 분들이 진짜 진정한 선한 영향력, 어, 향기 있는 여자들이십니다.
근데
정말 그동안 일 년 동안 정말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우리 큰
아유.
그런, 그런 거 아니 아니 그런 거 그런 거 빨리 가세요.
후원자 잠깐, 아니 덕담 한 번만, 아니 덕담 한 번, 덕담 한마디.
아니, 그냥 아, 아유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자리 어 불러주셔갖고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차차 알게 됐으니까 더 이제 더 도울 수 있는 거는 언제든지 말씀하시고 이렇게 나중에 봉사 끝나시고 얘기하세요.
아니, 제가 소개해야 되는데.
그러면 같이 식사도 한번 하고 저도 사고 여기 자리장도 많이 저걸 하세요.
알겠습니다.
나 이거만
촬영을 많이 하세요.
자주 자주 만들겠습니다.
나 축하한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꽃가람에 진짜 말없이 뒤에서 큰 후원자세요. 우리 차천문 대표님.
하여튼 말씀을 많이 듣고 있고요. 그 지역에서 뭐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뭐 제가 큰 도움은 못 되지만은 하여튼 부족하지만 뭐 앞으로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마지막으로 저희 봉사보다도 저희와 같이 인연이 되셨어요. 그래서 저희 같이 산도 다녔고, 그래서 우리 최창근 선생님 가족이 됐거든요.
가족이 됐습니다.
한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이 좋은 분들을 만나서 좋은 시간과 즐거운 추억, 그리고 아무쪼록 진짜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여러모로 감사드립니다.
그렇지.
문막 이쪽으로 다 닮은 거, 그거 문막
목마, 목마, 목마.
어,
잘 알지 내가.
네. 어.
그래 내가.